안녕하십니까, 다비드박입니다. 오늘도 여지없이 어, 수상한 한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삼성전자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파이브지 관련주 등 많은 종목들이 대부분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 늘 이런 시장만 온다면 아, 너무 행복하겠죠. 주식 투자하는 분들 중 아, 대부분 좋은 결과를 가져가시는 분들은 아, 저점에서도 계속된 추가 매수와 인내로 버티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어, 본인들이 매수한 종목이 어, 빨리 오르지 않는다고 해서 또 손절을 하고 또 상승하는 급등주 따라다니시는 분들은 가끔 얻어걸려 뭐 큰 돈도 벌겠지만 결국은 좋지 않은 결과를 어, 가져오는 걸 많이 봤습니다. 어, 단타 말고 기본적 정석 투자를 한다는 가정으로 말씀드린다면 예를 들어 일 년 투자를 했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났다. 그런데 삼 년 기다렸는데 삼 년 만에 복구하고 오십 퍼센트 수익 났, 수익 났다고 가정하면 바로 그게 성공입니다. 아니 이십 퍼센트만 수익 나도 성공인 것입니다. 어, 일 년 내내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였다가도 단 하루 이틀 만에 또 일주일 만에 원금 회복하고 수익 날 수 있는 게 주식입니다. 어, 그래서 매력적인 것입니다. 어, 물론, 어, 비트코인 또 다른 가상화폐랑 비교하자면, 어, 투자라고 할 수 없는 수익률이겠지만 말입니다. 어, 주위에서 코인으로 돈 많이 벌었다, 아, 주식으로 돈 많이 벌었다고 하면 또 자기 계좌랑 또 비교해서, 어, 본인만 소외된 것 같아, 아, 멘탈이 흔들릴 수 있는 게 현실이지만, 어, 냉정하게 또 스스로를 잡고 또 이겨내다 보면 결국, 어, 그보다 더 안전하게, 아, 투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아, 땀 흘려서 돈 버는 게 최고다. 아, 주식은 아닌 것 같다. 아, 주위를 보면 종종 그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주식을 매수해서 종목이 하락을 하는 걸 한번 보십시오. 아, 손에 쥐나고 머리에 땀 무진합니다. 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주식도 땀 많이 흘려서 돈 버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직업보다도 힘든 일입니다. 어, 세상에서 가장 정신력이 필요로 하는 일이 바로 주식 투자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아, 물론 정, 어, 운동도 정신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인정합니다. 하지만, 어, 주식 투자만큼 정신력이 필요로 하는 일이 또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럼 오늘은 마무리하고 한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화면에 보이시는 심텍입니다. 아, 대형주, 코스닥 중에서도 좀 대형주에 속하는 반도체 관련주죠. 어, 섹터를 보면, 어, 쓰리디 낸드 그리고 on-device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작년 구월 실적 발표를 한 걸 보면 뭐 적자 전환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주가가 아, 연일 하락을 하다가 오늘 그 어제 삼성전자가 또 급등을 하고 오늘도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인데요. 어, 뭐 오래 들고 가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아, 저는 단기 이십 일 안에 오 퍼센트 이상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지 하지 않는지에 대한 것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차트는, 어, 일봉입니다. 어, 금일 거래가 터지면서 갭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겠는데요. 어, 그림상, 아, 누가 봐도, 어, 초보자님들이 봐도 반등 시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뭐 심텍 말고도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뭐 에스엔에스텍, 그리고 뭐 피에스케이, 뭐 이런 종목들도 뭐 상승폭이 상당히 좋고요. 어, 또 케이씨텍도 상승폭이 좀 좋습니다. 어, 뭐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는 거니까 뭐 그냥 뭐 반도체 관련주 뭘 잡아도, 어, 뭘 잡아도 지금은 아마 수익이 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돼서, 어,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어, 매수하고 안 하고 또 관망하고는 여러분의 판단이고 결정입니다. 아, 여러분이 투자를 하시든 하지 않든 모든 투자의 판단과 결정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어, 늘 말씀드리지만 시간 관계상 오늘은 팩트만, 어, 심텍이라는 종목을 말씀드리고 마감하겠습니다.